주원아, 그 엄마 배에서 나올 때 <laughs> 문 열고 나왔어, 닫고 나왔어?
뱃속에서 나올 때요. 우선 열고요. 열고 나갈까 말까 하다가요. 나갈까 말까, 나갈까 말까, 나갈까 말까, 나갈까 말까.
주원아, 엄마 배에서 나올 때 문 열고 나왔어, 닫고 나왔어? 이렇게
열고.
열고 똥 싸.
똥 싸. 뭐야? 갑자기 뭐야?
사장님, 옹기물도 있어요?
아빠요.
옹기물도 갖다 주세요.
없다니까요.
아빠.
없어? 아이고, 이뻐. 주원아, 뭐라고?
새로 받았어요.
<laughs> 뭐가 새로 바뀌었어?
새로 들어가.
어? 주원아, 준비됐어? 준비됐어? 알았어. 오.
누구야?
뭐야? 뭐야?
누구야?
다은이.
다은이야? 주원이 내려줘봐.
어.
주원아 내려.
<laughs> 어.
다은이. <laughs> 조그맣지?
생각보다 좋아하는데?
똑똑이야.
똑똑이야? 다은이야.
똑똑이야.
다은아 반가워해줘.
똑똑이야.
반가워해줘.
뭐야?
뭐야? 다은아 차 태워주자.
웅기 나와서 반가워.
<laughs> 귀여워.
해보자.
열어볼까?
응, 여자볼 거야.
뭐라고 써있나 읽어봐. 주원이 오빠, 나는 박다은이야. 만나서 반가워. 써있네. 편지도 썼네.
또 해볼래, 또.
다은이가. 주원이 열어봐.
주원이 해볼래.
열어봐. 주원이 뜯어봐. 그렇지. 그렇지. 뭘까? 선물 뭘까요? 어? 뜯어봐. 뜯어봐. 와, 이게 뭐야? 뜯어봐. 와. <laughs> 웅기가 선물 사왔네. 어떻게 하는 거지? 일어나면 한번 해보자. 옆에다 놔줘, 주원이. 이따가 일어나면 해.
이따가 일어나면 해.
<laughs>
자장가 기다렸어.
주원이가 자전거 들어있어. 잘 자라고. 어휴, 누린내 많았어.
이제 일어날 시간에요. 꼭 거예요.
먹을 거야? 안 먹을 거야?
먹을 거야?
먹을 거야?
웅기야, 우와, 오빠가 우유도 줘.
배부른 거 봐. 잘 안 먹어.
웅기야, 넌 말이 빨리 트이겠다. 오빠가
주원이 같이.
주원이 같이 주고 싶어? 내가 배부르대. 응, 배불러.
내가 흥간 받을 다 불었어. 내 해봐.
우와, 크다. 웅기 얼굴보다 엄청 큰데? <laughs>
근데 선물이 어딨어?
귀여워.
선물이 어딨어?
병원을 거겠지.
웅기 다 들어. 치즈, 오늘도 치즈 뽀뽀 땅땅땅 해봅시다.
<laughs> 웅기한테는 살살 해줘, 애기니까. 어때요?
웅기가 배가 아파?
살살 해달라, 아프대. 어때요?
침단 다 질른 것 같아요.
심장 소리 다 들린 것 같아요?
네.